자, 팔 번. 자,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에이비가 된대. 요거 복소수 할 때 있는데. 자, 이게 요렇게 두 가지가 나올 수 있어. 요렇게. 음. 이거 외워야 된디. 중요하니까. 이렇게 보가, 이게 요렇게 되면 기분 좋잖아. 그치? 요거는 시험 문제 잘 안 나오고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된 게 잘 나와. 이렇게 되려면, 이렇게 되려면 두 개 다 음수면 돼. 자, 이렇게 되려면 이것도 요렇게 되면 상관없잖아. 근데 요렇게 될 때 시험 문제 잘 나와. 이거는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일 때 돼. 외워야 된다, 이건. 시험 문제 잘 나와, 이거. 하고 수학에서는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얘는 영이 돼도 되고 분모만 영이 되면 안 되는 거 이건 안 되고 이건 요렇게 돼. 자, 사백십일 번 문제가 요렇게 나왔다, 그치? 그거는 이 조건을 가르쳐 준 거야. 이렇다고 가르쳐 준 거야, 지금 에이비가. 음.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의 근을 판별해래. 근을 판별하는 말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큰지 영인지 영보다 작은지를 알아내라는 거야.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영이면 서로 같은 두 실근, 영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 음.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는 거야, 지금. 음. 자, 그럼 a제곱은, a제곱은, a제곱은 영보, 뭐, 영일 수도 있고, 영보다 작을 수도 있, 그러니까 제곱하면 이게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지, 얘는. 그러니까 이게 영이거나 양수거나 그래. 괜찮아? 음. 나 b가 영, b가 영이거나 음수잖아. 그러니까 b가 영일 때는 얘가 영일 수도 있고, b가 음수면 마이너스 사를 곱하니까 b가 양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최악의 경우 영이고 보통의 경우는 플러스고, 이것도 최악의 경우가 영이고 보통의 경우는 플러스야. 어쨌든 이렇게 계산하면 영이고 요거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어쨌든 영보다 크거나 같게끔 나와. 괜찮아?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식은 서로 같은 두 식은이니까 어쨌든 실근을 갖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일 번.